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오늘은 여기 제주도, 제주도에 왔어요. 제주도에 굿 무드케어 한번 와봤어요. 여기 한번, 여기는 여성 전용 샵인데, 예, 오늘 특별히 원장님이 관리해 주신다 그래갖고 한번 와봤어요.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들어오세요.
예. 오늘 어떤 스포츠 해주실 건가요?
네네, 오늘 스포츠 마사지 관리할 건데.
네. 여기 여성 전용인데, 예, 이렇게 누워 있어도 될란가 모르겠네요.
네. 아, 네.
<laughs>
네, 마징가님을 위해서 새 걸로 다 남자분들 <laughs> 위한 수건으로 준비해드렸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많이 피곤하신 곳 있으세요?
저 오른쪽 어깨랑요, 오른쪽 골반.
네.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골반이요? 어, 관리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원장님 원래 이 스포츠 하셨던 거예요? 아니면 피부 쪽이세요?
네네, 스포츠도 했었어요.
어, 여기도 메뉴에 있는 거죠?
네, 저희 메뉴에도 스포츠 케어가 있어요.
스포츠가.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하셨어요, 원장님은?
저는, 저도 그렇게 빨리 한 건 아니고, 스포츠 한 거는 한 스물, 스물일곱 살 때 한 것 같아요.
예.
처음.
아,
그 전에는 저도 이제 피부로 했었고,
예.
오른쪽 어깨랑 골반이 안 좋다고 하셨죠?
예. 압이 꾹꾹 들으시네요.
네, 좀 불편하신 곳 있으신가요?
<laughs> 예, 아니, 아니.
<laughs> 괜찮으세요?
예.
네.
저 압 잘 봤는데, 영상에서 사람들이 엄살 핀다 그래갖고.
네. 아, 아, 저,
<laughs> 예?
아니, 최근에 무슨 되게 오래전에 찍은 영상, 그 남자 선생님한테 받으실 때, 그 어깨 오십 견 받으시는 거 <laughs> 봤는데, 되게 오랜만에 다시 보니까 <laughs> 뭔가 신선하더라고요.
예. 예, 예. 아, <laughs> 아, 원래 고향이 어디세요?
저 원래 고향은 서울이요.
어, 제주도 어때요?
제주도요?
예.
제주도 어, 일하면서 지내면은 다 똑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는데 제주도 살아서 좋겠다 막 이러는데 일하면 사실 다 똑같잖아요.
예. 예.
일, 네.
그쵸.
일집 일집 하니까.
음, 그래도 저기, 그립지 않아요? 서울 쪽이?
어, 저는 그냥 저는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 워낙 그 약간 자연도 좋아하고 좀 조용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어, 대충 누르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꾹꾹 들어오는.
어, 너무 혹시 쓰신 건 아니시죠?
예? 아니요, 아니요. 시원해요.
<laughs>
시원해. 예.
여기는 여성 전용이라 그런가 좀 이렇게 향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로마.
네.
아로마 냄새가 저희 샵이 아로마 관리를 많이 받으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그 향, 향 때문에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아로마 샵에서 약간 그 아로마 향 그 쩐내가 나는데 되게, 예, 되게 산뜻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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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안 그러죠? 아, 지금 제가 또 오시기 전에 조금 이 주변에다가 좀, 어, 향긋하게 <laughs> 그 스트레스 완화에 좋은 아로마를 조금, 네, 뿌려놓았어요.
네. 아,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거짓말 못 하시는구나.
네, 저 거짓말 잘 못해요.
아, 원래 좋은 냄새 나요. 이래야지.
<laughs> 아, 근데 저희 샵에 들어오실 때도 항상 보시면은 고객님들이 되게 좋은 향이 난다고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근데 되게 남자분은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예. 음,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힘드신 거 아니시죠?
예, 아니요, 시원해요.
아, 그래요? 어, 이거 티셔츠도 마진가 티셔츠네요.
아, 예. <laughs> 아, 예.
<laughs> 괜찮으세요?
예.
어,
여기서도 해보시고,
네.
이제 서울이나 뭐 경기 쪽에서도 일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손님들도 똑같아요? 아니면 제주도 뭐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요?
예.
그냥 따로 특징 <laughs> 없는 것 같은데, 네.
없어요? 음, 다 똑같구나.
사람, 뭐 사는데 다 똑같잖아요.
허,
<laughs> 딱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한 십 년 전에 제주도 와서 샵을 할까 했었거든요.
네. 어, 네.
근데 텃세가 너무 심하다 그래갖고,
어, 좋으신 분도 되게 많아요. 저는 제가 주, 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다 되게.
예,
근데 다 사람마다 적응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왜 회사 들어가도 적응 잘 하는 사람이 있고 잘 안 맞으면 또 적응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제주도에 오셔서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셔봐요.
예, 예, 예. 아직 딱히, 아, 오늘 그 국수 먹었어요. 고기국수인가?
아,
근데 왜 여성 전용으로 하세요?
아, 좀 아프시죠?
예, 아니, 아니, 예.
<laughs> 괜찮으세요?
고, 예, 고기가 아프더라고요.
여기, 여기.
예.
좀 떨어져서.
어우,
저희 샵은 여성 전용으로 원래는 사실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남자분들을 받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음, 음, 음,
저도 원래 서울에서 일할 때는 이제 남자 고객님들도 받고 그랬는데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요즘에 조금 다 그렇지 않으시지만 <laughs> 좀 요즘에 좀 다들 괜찮으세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진짜 등 엄청 딱딱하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제가 오랜만에 해서.
아,
어, 어.
원장님들이 다 그래요.
아, 다 딱딱.
예, 좀 마사지 자주 받아서 좀 길들여진 몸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 엉망진창이라고.
그쵸? 어, 저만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게요.
이게 잘 굳는 몸인가 봐요?
스트레칭을 평소에 잘 하세요? 어.
예, 나름 하는데도, <laughs>
<laughs> 나름 하신다는 분 치고. 근데 스트레칭 말이 쉽지, 근데 솔직히 또 막상 혼자 하려다 보면은
음,
그렇게 또 잘 안 되니까요.
예.
맨날 보다가 제가 막상 하려고 하니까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좀 긴장이 돼가지고.
예? 아이, 왜 긴장이 돼요?
골반은 뭐 어떻게 아프세요, 평소에?
예. 그렇게 스트레칭하고 이러면은,
네.
뭐 그냥 이렇게 다 여기가 막 뻐근해요.
아, 앞으로요?
허리도 그렇고.
아, 아,
예?
어, 종아리가 뻐근하시겠네요.
아, 그래요?
다, 다리 뒤, 뒤쪽이 되게. 근데 되게 운동 많이 하세요?
아, 이게
스트레칭이 잘 안 되시나 좀 뻣뻣하신 몸이신가?
아니에요. <laughs> 저 엄청 유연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나름 진짜 한, 하긴 하거든요. 일반인 분들보다는 정말 많이 하는데,
네. 어, 그러게요. 그렇게 뻣뻣한 것 같긴 또 아닌데.
제가 순환이 좀 안 되는 체질인가 봐요.
음,
그래서 원래 운동이랑 찜질방이랑 마사지 요 세 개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요즘 운동밖에 못 하는 거죠, 집에서.
집에서라도 반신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환이 잘 안 되시면.
그렇죠.
어, 뭐가 있네요.
예. 아니, 왼쪽이 <laughs> 좋은 게 아니라 오른쪽이 너무 아프니까 왼쪽도 시원찮은데.
<laughs> 네.
예.
보통 다 그러시더라고요. 약간 만성인데는 통증을 많이 못 느끼시고.
예.
괜찮으세요?
예.
네.
시원해요.
오늘, 어, 도착을 오늘 하신 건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
어제, 어제 했나?
비행기 사람 요즘 많죠?
예, 많던데요?
음.
그 제주도로 오신 뭐 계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 저는 가족들이 다 여기 계- 있기도 하고, 제가 원래 여기 오기 전에 캐나다에서 좀 생활을 했었거든요.
아, 아,
거기서 일하다가, 어차피 서울에 가도 가족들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오게 됐어요.
예. 아, 아, 캐나다에서 마사지 하셨어요?
아, 조금 했어요, 조금요. <laughs> 거기서 학교를 나오진 않았고, 그냥 이제 그, 그쪽에서는 약간 뭐 클리닉 같이?
아, 네,
네, 그런 이제 직업적으로 조금 더 좋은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
네,
<laughs> 물론 우리나라도 좋은 이미지지만 조금 인식이 다르더라고요, 그쪽은 또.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되게 재밌게 일했었어요, 거기서 일할 때.
음,
네, 천천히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네. <laughs> 눈을 뜨고 계셔서 <laughs> 너무 당황했어. 네. 고개 살짝만 들어보실게요. 이거는 통증 이완, 아니, 통증, <laughs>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는 크림이에요. 네.
아, 예,
근데 진짜 목은 등에 비해서는 그렇게 딱딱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좀 <laughs> 아니에요.
예?
네.
이런 몸을 갖고 댕긴다고.
아, 아니, 아니요. 아, 이쪽이 더 딱딱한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네, 맞아요.
네. 여성 전용 샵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분위기가?
여성 여성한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제가 핑, 제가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온통 핑크색으로 그냥.
뭔가 달라요. 네, 딱 들어오면 되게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제주도 오실 <laughs> 기회 되시면 더 신경 써서 잘해드릴게요.
네. 예, 아니, 예, 충분히 지금도, 어,
음, 저녁에는 뭐 드시러 가세요?
글쎄요, 뭐 먹어야 되나.
흑돼지 드셨어요, 어제?
어, 흑돼지는, 예, 언제, 어제 저녁에 먹었나?
어, 일 인 일 돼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계세요. 온도 괜찮으세요? 너무 뜨거우세요?
음, 예, 괜찮아요.
<laughs> 지금 바로 동동거리는데 <laughs> 지금 괜찮으세요?
예,
어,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 번씩 해드릴게요. 네, 다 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예, 아유, 잘 받았습니다.
아, 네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잘 하시네요. 예,
아, 아닙니다. 네.
잘 받았습니다.
네.
원장님 어디 안 좋으신 데 있으세요?
저는 저 목, 목, 어깨 막 이런 쪽?
목 어깨요?
네.
어, 그럼 제가 목 어깨 좀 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좀만 쉬었다 할까요?
네네.
예, 예. <laughs> 지금 많이.
<laughs> 네네. 여기 보고 하면 되나요?
예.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